네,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딴 게 아니고 좀비 게임 하고 있어요. 은근 재밌습니다. 네, 뭔 게임인지 다 보여드릴게요. 총도 다 있고, 일단 저는 총을 다 먹었습니다. 뭐 스카도 있고 유탄도 있고 어그도 있고 파마스도 있고 엠포, 뭐 에이케이, 뭐 다양한 총이 있습니다. 네, 전 이제 모두 얻었는데 이 게임은 활도 은근 재밌고 할만합니다. 예, 지뢰도 설치할 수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생존자를 이제 사용해서 하는 건데 지금은 후반이라 애들이 없는데 고양이도 얻을 수 있고요. 근거리, 원거리, 모시갱이, 파밍, 모시갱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게임은 간단해요. 예, 뭐 이렇게 뭐 타워 같은 것도 지을 수 있고 뭐 수리도 할 수 있고 하는데 저는 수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게 뭐 언투비트 투인가? 아무튼 일단 볼게요. 자, 이렇게 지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 지뢰가 설치가 돼요. 이렇게 설치할 수도 있고 뭐 너무 많다 싶으면은 제거할 수도 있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지금 좀비 잡은 것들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헤드샷 날리고 점점 애들이 많이 오거든요. 점사 위주로 일단은 초반에 했다가 애들이 많이 올라온다 싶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아, 저 레이지 모드를 미리 써버렸네요. 못됐네. 이게 시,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레이지 모드라고 있거든요. 이러면 애들이 거의 다 한 방에 죽어요. 머신 건은 진짜 머신 건처럼 쓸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튀기네. 이백 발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쏘면 돼요. 이 조정만 잘하면 되고 타격감은 나쁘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짜바리들 처리해주고, 이게 유닛은 나오는 거는 반복적이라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이 쏘는 맛이 있습니다. 약간 뭐 배그 하시는 분들은 에임 연습 삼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전에 저도 뭐 옵치 같은 거 할 때는 에임 뭐 이런 거 했었는데, 어 씨발, 이게 지금 이제 거의 끝 라운드라 빡센데 이런 식으로 끔살도 할 수 있습니다.
됐다. 어우, 힘들다. 자, 이제 아무것도 파밍을 못하고 있죠. 예, 굳이 이제 할 필요도 없고 이게 막판일 것 같아가지고 녹화하겠습니다. 자, 설치 자동으로 해놓고 갑시다. 아군이 또 같이 싸우는 게 있는데 솔직히 원거리 지원 말고는 큰 의미 없고 파밍은 숫자를 늘려서 최대한 높은 아이템을 빨리 얻는 게 좋긴 해요. 이게 백 발짜리가 좀 더 세긴 하네. 이백짜리를 굳이 고집할 필요 없네. 약간 반복적인 게 조금 지루하긴 한데 뭐 보스 같은 거 나오면 더 재밌긴 하겠다. 갑니다. 좀비 잡기. 아, 지금 하는 게임은 플래시 게임입니다. 설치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이게 반동이 있어가지고 좀 컨트롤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왑하면은 알아서 아군 서바이버가 장전을 시켜줍니다. 무기를. 개꿀이죠? 아, 힘들다. Great job. 아, 타운 클리어. 뭐야 이거. 모든 거 아이템 얻었고 한 번만 더 하면 된다 하는 것 같은데요. 이번이 마지막 턴인가 본데 가봅시다. 이제 탈출하나 보네. 다른 총들도 해보면 재밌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아, 마지막에 어그라도 쓰는 거 보여드리려 했나? 근데 이게 애들이 피통이 높아져가지고 무기 좀 바꿔 써볼 거야. 최대한 지뢰 늦게 받게 하려고. 안 되겠다. 빠르게 정리해주고. 지금 이제 레이지 모드라 해가지고 분노 모드일 때는 애들이 거의 한 방에 죽어요. 데미지 증가하는 것 같아. 머신 건 들고 저 갈기면은 섹스하죠. 그리고 머신 건이라고 무슨 뭐 에임이 너무 적지도 않아서 그냥 일반적으로 쓰기도 좋고, 머신 건 특유의 힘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에임 다 갖다 버리는 메타에도 나쁘지 않고요.
이백 발이니까 잭스하네. 이 assault rifle인 이 스카랑 교대하면 참 좋네요. 됐다. 이제 클리어인가? 어? 사십 일 하면 되네요. 이제 빵일 남았으니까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생존전이 이렇게 끝나나? 마지막 그래도 무기 한번 바꿔 써보죠. 스카랑 이 두 개가 제일 좋은데 여러분 시청하셔야 되니까 저는 어그. 이게 에임이 제일 좋아요. 이게 지금 에임이, 그러니까 에임이 별 다섯 개고 이거는 별이 세 개고 이런 식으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에이케이 딜도 좋고요. 스카가 더 낫긴 하네. 요거 같은 경우는 딜은 이게 더 나아요. 근데 반동이 좀 심해서 보시면 체감이 확 올 겁니다. 구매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이게 에임이 좋아서 헤드샷 하기 좋은데 이게 초반에는 에, 그 헤드샷 해가지고 점수를 많이 먹어야 템 먹기가 좋아요. 지금은 필요가 없어서. 아, 일단 여기 빨리 정리 좀 합시다. lazy mode는 빨리빨리 쓰는 게 좋아. 오케이. 어우, 씨, 야, 씨, 깜짝이야. 얘네 헤드샷 아니면 좀 의미가 퇴색되긴 합니다. 저격총도 있긴 한데 지금처럼 많이 나오는 게 아닌 요런 이제 그 모자 쓰는 할머니 있죠. 요게 이제 찔끔찔끔 나올 때는 이제 요런 덩치나 파란 색깔, 지금 이제 보는 이 빨간 색깔 요거. 오씨, 터질 뻔했다. 저런 애들 나올 때나 이제 뭐 방탄 뚜껑 이런 애들은 그렇게 하면 좋긴 한데 이제 저격총이 진짜 뒤다 세거든요. 지금은 알맞지 않죠. 그냥 머신 건, 야, 얘도 더럽게 안 죽는다. 저 말고도 애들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 끝났나? 뭐야, 왜 안 끝나? 됐다. Congratulations. We are safe. The army is here. 와, 사십 일 동안에 nightmare 깼네요. 네, 지금은 좀 짧게 하려고 제가 이제 중간부터 녹화했고요. 아이씨. Thank you for playing. 얘랑 얘가 진짜 탱탱합니다. 얘네 셋이 후반에 나오는 유시, 아, 유닛이어가지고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 야, 총 잡은 게 천삼백, 천삼백 마리 잡았네요. 헤드샷 사백구십. 네, 초반에는 헤드샷 진짜 많이 했어요. Unlimit mode는 뭐야? 아, 무제한으로 하는 거야? 마이너스? 근데 이 생존자를 못 구하면 이게 좀 크긴 합니다. 편해요. 예. 이것도 있으면 좋긴 한데. 아무튼 전 요 정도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옷이 뭐야. 해보시면 재밌습니다. 저 지금 여기서 그냥 심심해서 데드제트 투 요거 해봤습니다. 원은 이게 그 생존자가 너무 빨리 죽어요. 그냥 급사해버립니다. 저는 원래 이 더 라스트 스탠드를 좋아했었는데 한번 심심해서 해봤어요. 더 라스트 스탠드는 이거 재밌어요. 명작입니다. 파밍도 하고 이래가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뿅. 아, 이 게임은 데드제트 투네요. 그러면 뿅.